우리 조희연 교육감님, 채용 비리가 맞습니까?
예.
아니면 적법한 절차에 의한 특별 채용이 맞습니까?
예, 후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 분명히 법적 근거가 있는거죠.
예.
법적 근거 플러스 기관 성격, 그리고 시대 요구, 리더의 판단에 따라서 특별 채용을 한거죠.
예, 뭐 특별 채용은 사실 그 교육감에게 폭넓은 권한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 그, 그만. 예. 그런 거죠. 예.
예.
그, 이 당시에 최재형 씨가 후보가 감사원장이었죠.
예.
근데 최재형 감사원장 때도 특별 채용이 있었죠.
예, 언론에는 뭐 스물세 명 한 걸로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여러 기관들이 가-, 특별 채용을 하는거죠. 다 법적 근거를 갖고 하는거죠.
예.
근데 제가 알기에는 박근혜 정권 때 교육 공무원 임-, 임용안이 아, 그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특별 채용은 경쟁 시험을 통한 공개 전형으로 한다라고 개정을 해요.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천,
의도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예, 저는 아, 사법부를 신뢰하고 믿지만 동시에 역사를 믿습니다.
저희 교- 예.
역사를 믿기 때문에 저는 조희연 교육감의, 어, 가치를 존중하고 싶습니다.